오늘은 이런 질문으로 시작해보고 싶습니다. 왜 결혼이 무너진 사회는 결국 위기를 맞았을까요? 그리고 지금의 한국은 혹시 같은 길을 가고 있는 건 아닐까요? 많은 사람들이 결혼은 개인의 선택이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살기로 약속하는 매우 사적인 일이라고 생각하죠. 물론 맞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역사를 조금만 들여다보면 결혼은 단순히 두 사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결혼은 사회를 유지하는 기둥이었고 국가가 간섭하고 규제했던 공적 제도였습니다. 조선 후기의 사례를 한번 살펴볼까요? 십칠 세기 후반에서 십구 세기에 걸쳐 혼례가 점점 사치스러워졌습니다. 영조와 정조 시대에는 혼례의 과도한 비용이 사회 문제로 지적되기도 했습니다. 국가는 검소한 혼례를 권장했고 예법을 정비해 표준화하려 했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했을까요? 결혼이 무너지면 사회 질서가 흔들린다고 봤기 때문입니다. 가문이 무너지면 세금이 줄고 병력이 줄며 국가의 기반이 약해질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하지만 양반들은 체면을 위해 호화로운 혼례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서민들도 이를 따라가며 빚을 내서라도 결혼식을 치렀습니다. 결혼은 축복이 아니라 부담이 되었습니다. 점점 결혼을 미루거나 포기하는 사례가 늘어났습니다. 이 돈으로 어떻게 장가를 가나? 혼례 비용이 너무 커서 감당이 안 된다. 출산율은 점점 줄고 아이 울음소리가 사라지는 마을이 늘어났습니다. 비어가는 논과 밭, 서로 눈치만 보던 공동체. 그때도 누군가는 속으로 생각했을 겁니다. 이러다 큰일 나는 거 아니야? 그리고 결국 큰일이 났습니다. 양반과 서민 모두 혼례 제도의 무게를 버티지 못했습니다. 결혼이 사회를 유지하는 기능을 상실하고 국가 재정과 병력 기반이 약해졌습니다. 조선 후기의 사회는 서서히 내부에서부터 붕괴해 갔습니다. 이번엔 고대 로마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로마는 기원전 일 세기 말부터 이미 출산율 저하 문제를 심각하게 인식했습니다. 초대 황제 아우구스투스는 기원전 십팔 년에 레기아 율리아법, 서기 구 년에는 레기아 파피아 포페아법을 제정해 결혼과 출산을 장려했습니다. 미혼자에게는 벌금을 물리고 아이를 많이 낳은 가정에는 세금 혜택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냉소적으로 반응했습니다. 왜 이런 사회에서 아이를 낳아야 하지? 내 삶도 버거운데 아이까지 키울 수 있겠어? 세월이 흐르며 로마의 문제는 심화됩니다. 삼 세기부터는 인구 감소가 더 심각해졌습니다. 병력 확보가 어려워지고 결국 게르만 용병에 의존하게 됩니다. 국경은 비어갔습니다. 외적의 침입을 막을 병사가 부족해졌습니다. 사백칠십육 년 서로마 제국은 멸망했습니다. 화려했던 제국이 무너진 이유 중 하나는 사람들이 결혼과 출산을 포기하며 사회를 유지할 힘을 잃어버렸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전혀 상관없는 옛날 이야기일까요? 아니면 불편할 정도로 우리와 닮아 있지 않을까요? 이천이십사 년의 한국을 한번 봅시다. 혼인율은 역대 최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출산율은 세계 꼴찌인 영 점 칠 명. 사람들은 말합니다. 결혼? 너무 부담돼.
아이 낳아도 행복할 자신이 없어. 결혼식 비용, 집값, 육아 부담, 직장과 경력 단절의 두려움 모두가 결혼을 주저하게 만드는 이유가 됩니다. 결혼은 더 이상 필수가 아니라 각자 선택의 영역이 되었습니다. 비혼 만혼 팅크. 다양한 삶의 방식이 인정받는 건 분명히 긍정적인 변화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러면서도 마음 한구석이 불안합니다. 이대로 가도 괜찮을까? 우리 사회는 어떻게 유지될까? 정부는 출산 장려금을 지급합니다. 육아 지원을 확대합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냉소적으로 말합니다. 그걸로는 부족해. 아이를 낳아도 행복할 수 있을까? 저는 이 고민이 너무나도 공감됩니다. 누군가에게 결혼을 강요할 수는 없다는 걸 잘 압니다. 아이를 낳으라고 권할 자신도 없습니다. 그 전에 이 사회가 달라져야 한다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결혼이 개인의 선택이라는 건 맞습니다. 누구도 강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결혼과 출산이 너무나 무거운 짐이 되어 사람들이 하나둘 포기하게 된다면 그 끝은 어떤 모습일까요? 노동력은 줄고 세대는 이어지지 않으며 연금과 복지 시스템은 유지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경제는 약해지고 외부 충격에 취약해질 수도 있습니다. 역사는 이런 경고를 남겼습니다. 조선도, 로마도 결혼이 무너지자 국가가 무너졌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과거와 다릅니다. 여성의 권리가 신장되었고 교육 수준이 높아졌습니다. 결혼을 강제하지 않고 각자의 삶을 존중하는 사회가 되었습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발전입니다. 과거로 돌아가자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지만 이런 질문은 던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하면 결혼이 부담이 아닌 선택이 될 수 있을까? 사람들이 아이를 낳고 싶어지게 하려면 무엇을 바꿔야 할까? 이 사회가 젊은 세대에게 어떤 미래를 보여줘야 할까? 오늘 저는 이 영상을 통해 답을 강요하고 싶지 않습니다. 다만 함께 고민해보고 싶습니다. 역사가 남긴 불편한 경고를 그냥 무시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정말 다르게 갈 수 있을까요? 역사는 반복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반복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 선택은 결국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함께 고민하고 이야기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